응, 도윤아 가고 싶어. 제리한테 가고 싶어. 다리 버둥버둥. 아, 가고 싶다. 제리도 나와야지. 제리한테 가고 싶은데 더 멀리서 찍어야겠다. 롱샷으로.
나오나 나오나 나오나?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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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토할 것 같은데?
도윤이 다리 버둥버둥 하는 거 찍어주세요. 제리랑 만나고 싶대요. 근데 앞으로 나가지지가 않는데요. 예. 좋은가? <laughs> 좋아. 제리 좋아. 제리 어디가 좋아? 제리 먹는 거 먹고 싶어, 도윤이도? <laughs> 그렇다고? 그건 안 돼. 그냥 앞에 나가고 싶어. 야, 침, 침, 침. 침. 너무 흥분했다.
아이고.
어구, 침. 어구, 침. 됐어, 됐어. 아빠가 밀어줘야겠다. 이거 치워달라 할까? 밑에? 이거 치워달라 할까? 아, 빨리 어떻게 해달라고. 나를 앞으로 나가게 해달라고. 네가 해야 돼, 도윤아. <laughs> 그렇게 하고, 허공에서 발을 차면 안 되고 바닥에서 발을 이렇게 밀어야 돼. 바닥에서. 바닥에서 발에 힘을 주고 밀면 돼. 뒤에 좀 밀어줘.